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오늘은 어, 수입 들어온 네, 화분을 몇 가지 올려봅니다. 얘들은 어, 정말 이쁘고 깔끔하고 네, 지저분한 게 하나도 없어요. 네, 다 깔끔하고 너무너무 이쁩니다. 그 대신 단가를 이번에는요 엄청 싸게 올렸으니 네, 구매하실 때 잘 보시고 사이즈 잘 보시고 네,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엄청 쌉니다. 전에 제가 요, 어, 이, 한 가지 이거 두 가지 정도는 저희가 갖다 팔았는데 그것보다 훨 싸게 올리니 어, 많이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 화분은 어, 수입 화분인데요. 오늘 올릴 거는 수입 화분이에요. 그 대신 수입 화분인데 어, 얘네들은 허접하게 만들어진 게 아, 아닙니다. 아주 무늬도 이쁘고 어, 깔끔하게 전부 다 깔끔합니다. 네, 이렇게. 네. 그리고 어, 화분이 어, 얇지도 않아요. 좀 이만큼 어, 두껍고요. 네, 견고하게 정말 잘 만들어진 화분들입니다. 오늘 화분들은 어, 단가가 있는데 제가 어, 사정사정해서 내 화분 가격을 엄청 낮췄어요. 그러니까 다른 데 가격보다 훨 싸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애들은 엄청 이쁘죠. 네, 오늘, 오늘은 전부 다 예쁜 애들만 좀 골라서 몇 가지 안 되는데요. 어, 제가 올려볼게요. 자, <laughs> 엄청 이쁘죠? 네, 일 번, 구십 번부터 갈게요. 저희가 어, 이 화분은 날마다 올리기 위해서 구십 번을 책정했습니다. 구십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구 점 오, 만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네, 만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자, 첫 번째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수입 물건입니다. 네, 자, 파란색이고 두 번째 노란색. 무늬가 어, 다 달라요. 네, 네 가지가 네, 색깔도 다르고 무늬도 다르고 노란색, 네, 모양만 같은 모양입니다. 네 가지 색입니다. 다음에 주황색 무늬는 이 무늬예요. 엄청 이쁘죠? 네, 깔끔해요. 뒤에도 깔끔하고 어, 화분들이 깔끔하게 떨어진 화분들입니다. 네, 자, 하늘색, 하늘색도 정말 깔끔하니 이쁘죠? 네, 세트간이 어, 다육이를 씹어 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색깔. 네, 자, 구십 번에는 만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구십일 번 갑니다. 구십일 번은 단품이고요. 한 가지 색입니다. 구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네, 고, 가로가 팔, 높이가 십 센티미터입니다. 한 가지 색. 어, 무늬가 골고루 있어요. 이런 거는 좀 가격대가 있는, 어, 한데 인터넷 보시, 인터넷이나 뭐 그런 데 보시면 가격대가 엄청 많이 책정되어 있는 비싼 화분들입니다. 얘가, 어, 그림이 아니라 이렇게 토돌토돌하게 만들어진, 네, 수제 화분이에요. 전부 다. 그렇다 보니까 얘는 한 가지입니다. 구십, 자, 구십일 번. 자, 구십일 번은 가로가 팔, 높이가 십, 구천 원짜리 칠천 원에 세일합니다. 전부 이천 원씩 단가를 낮췄어요. 자, 구십이 번은 가로가 칠, 높이가 십 점 오, 칠천 원짜리 오천 원씩 판매합니다. 오천 원씩. 자, 한 가지, 이거는, 어, 색깔도 다르고 무늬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전부 다. 네, 이렇게 생겼어요. 깔끔하게. 네, 이렇게. 뒤에는 완전 깔끔해요. 이렇게 해서, 어, 파란색 있고요. 그 다음에 흰색 있고, 흰색. 네, 이쁘죠? 완전 깔끔해요. 네, 그 다음에 주황색. 주황색도 깔끔하고, 자, 하늘색, 하늘색도 무늬가 옆에도 막 있고, 그러니까 뒤에만 없어요. 이렇게. 네, 깔끔하니 이쁩니다. 자, 구십이 번. 네, 오천 원입니다. 구십이 번 오천 원. 자, 자, 구십삼 번 갑니다. 구십삼 번도 엄청 제가 개인적으로 <laughs> 참 이쁘네요. 화분들이. 저도 이런 화분들을 이쁘, 좋아를 하는데요. 자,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 점 오, 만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도 하얀색인데요. 무늬가, 무늬는 다 같은 것 같아요. 자, 하얀색인데 엄청 깔끔하고, 어, 이뻐요. 진짜 화분이 너무너무 이쁘게 잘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어쩜 이렇게 깔끔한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네. 자, 하얀색 있고, 그 다음에 파랑색. 네, 파랑색. 네. 무늬는 다 똑같은 무늬고 네 가지 색상이거든요. 그 다음에 하늘색. 네, 깔끔합니다. 깔쌈 깔쌈. 네. 그 다음에 주황색. 네, 엄청 깔끔하고 이쁘죠? 네. 성격 깔끔하신 분들은 이걸 이렇게 네 가지 색깔 이쁘죠? 네. 자, 구십삼 번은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 점 오, 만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팔천 원. 엄청 싸죠? 자, 구십사 번은 대박입니다. 자, 해바라기 무늬인데요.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만 원짜리입니다. 근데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팔천 원. 얘는 한 가지 색이고요. 해바라기 무늬입니다. 엄청, 네, 이렇게 뒤에 완전 깔끔해요. 정말 딱 깔끔하게 이렇게, 네, 이렇게 네 개, 이렇게. 자, 한 가지 색이 얘는, 얘는 한 가지 색 해바라기 무늬. 네, 이렇게 재고, 해바라기 무늬 얘는 재고가 많지가 않아요. 네, 가격이 제가 엄청 싸게 책정해놔서 만 원짜리도 더 되는데요. 자, 다른 데서는 만 원씩 판매합니다. 자, 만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구십사 번입니다. 해바라기 무늬. 다음 구십오 번 갑니다. 구십오 번은 가로가 구, 높이가 구, 네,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 구천 원짜리 칠천 원 세일합니다. 네. 자, 얘는요, 어, 무늬가, 어, 세 가지 다 무늬가 같은 것 같아요. 색깔만 네 가지 색인데 한 가지를 안 갖고 왔대요. 주황색을. 그래서 없어요. 네, 여기는 흰색, 이렇게.
무늬 이쁘죠? 너무너무 이렇게 꽃이랑, 네, 이렇게 생겼어요. 하얀색 깔끔하니 아주 떨어졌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이뻐요. 위에도 이렇게 모양이 들어갔네요. 이렇게. 자, 하얀색, 그 다음에 노란색. 자, 깔끔하죠? 아주 무늬도 이쁘고요. 네, 완전히 좋아하는 스타일 누가? 네, 자, 파란색 이렇게. 자, 구십오 번은 가로가 구, 높이가 구, 칠천 원씩에 판매합니다. 구천 원짜리. 다음 구십육 번은 만 원짜리 팔천 원 세일합니다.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입니다. 자, 이렇게 무늬는 다 똑같아요. 이것도 네 가지 색인데 세 가지 색밖에 안 가져왔대요. 그래서 제가 네, 네 가지 색 시켰는데 세 가지 색이 들어왔어요. 다른 막 같은 색깔의 두 박스씩 들어오고 그래서 이렇게. 네. 자, 하얀색, 이거는 사각이죠? 네, 농분인데, 네, 조금 농분이죠. 네, 정사각이고, 네, 무늬는 어, 이렇게 하얀색, 주황색, 노란색 세 가지만 들어왔어요. 하늘색을 빼먹었나 봅니다. 파란색 아니면. 네, 이렇게. 자, 이쁘죠? 이렇게 세트가니 이렇게 쭉 몇 개씩 막 놔두면 엄청 멋있을 것 같죠? 네. 자, 구십육 번은 팔천 원씩입니다. 자, 구십칠 번도 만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네, 얘는 한 가지 색이고요. 무늬가 뒤에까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엄청 이쁘죠? 이렇게 깔끔하게 딱 떨어졌어요. 엄청. 위에는 조금 이렇게 생겼고, 네, 이렇게 이렇게 네 개, 다리 네 개. 네, 이렇게 이렇게 나비 날아가는 모양. 네, 요즘은 수입화분도 참 이쁘게 잘 만들어 갖고 옵니다. 자, 한 가지 색입니다. 구십칠 번은 자, 구십칠 번 만 원짜리 팔천 원 세일합니다. 자, 구십팔 번은요, 작은 사이즈인데 다른 데서는 뭐 팔천 원씩 판다고 그러시더라고. 이거 갖다 주신 분이. 근데 어, 저희는 어, 사천 원에 책정했어요. 사천 원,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예, 가격 아주 작기는 한데 어, 가로가 칠, 높이가 칠입니다. 작, 작은 모양인데요. 얘는 어, 무늬 이런, 이런 것 때문에 비싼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조그만 화분이 만들기가 더 어렵대요. 그래서 가격대가 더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네, 쬐끄만이, 네, 엄청 이쁩니다. 콩분 좋아하신 분들. 네. 자, 구십팔 번은 어, 모양이 한 모양이고 한 가지 색입니다. 자, 구십팔 번은 가로가 칠, 높이가 칠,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판매합니다. 구십구 번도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판매합니다. 가로가 육 점 오, 높이가 팔. 얘도 엄청 깔끔하고 엄청 이뻐요. 세련됐어. 자, 무늬가 이렇게. 네, 콩분 좋아하시는 분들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이런 거는 많이 시켜도 쭉 심어서 콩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꼬지 심어, 심어놓으면 이쁠 것 같습니다. 이쁘죠? 자, 구십구 번. 네, 가로가 육 점 오, 높이가 팔. 네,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판매합니다.
자, 백 번입니다. 백 번은 저희 집에 전에 있던 거고, 네, 이거는 어 제가 만 원짜리 구천 원에 세일해서 판매한 건데요. 전에는 만 원씩 팔았었어요. 근데 이번에 저기 세일, 너무 세일 품목이 들어와가지고 저도 세일해서, 네, 이것도 백 번, 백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는, 얘도 깔끔하게 떨어진 튤립 모양인데요. 네, 이번에 이거는 빼고 들어왔어요. 저희 집에 있어가지고. 네, 이것도 같이 있더라고요. 튤립 모양 하얀색. 네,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아메치스나 문스톤 이런 거, 네, 목대 있는 거 심으면 엄청 이쁩니다. 이런 화분들은. 그 다음에 노란색 이렇게 해갖고 네 가지 색깔, 이렇게 딱 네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자, 예쁘죠? 자, 백 번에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원입니다. 아니, 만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네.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